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
왜 웃어?
아, 성을 드리고 싶은데 오늘 성이 왜 이러죠? <laughs>
오늘 이씨 하나, 김씨 하나 줬어. 그럴 거면 안 줘도 돼. <laughs>
하나 드려볼게요.
남자?
남자.
남자?
네.
아우, 영리하다. 뭐든지 시키는 일은 알아서 착실하게 잘해서 부모의 뜻을 거슬리지 않고 잘 큰 분처럼 보여져. 이분은. 반듯하고 일단 차분하고 섬세하고 예술적인 끼는 굉장히 많이 갖고 태어나신 분이야. 만능이야. 어떻게 보면 이분은. 사주 자체가 하얀 도화지 같아.
음,
뭐든 하나하나 채워갈 수 있고 그려갈 수 있고 또 표현해 가기가 쉬운 사주니까 실패수가 별로 없다고 봐야 되겠지.
음,
또 성품도 어질고 착해.
음,
계산적이지 못해서 오히려 남을 돕는 일 또한 적극적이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손해보는 타입이다.
네.
악의가 없어, 이분 자체가.
음.
도인 같아, 도인.
아, 그래요?
어? 이렇게 살 수도 있나 싶을 정도로 도인 같아.
음,
욕심도 크게 없어, 이분은.
음.
뭐 재물이 있다 그래도 우리가 보통 뭐 좋은 차, 좋은 집, 뭐 좋은 뭐 명품 가방, 뭐 남한테 보여주는 거에 되게 많이 신경들 쓰고 살 텐데, 이분은 사사로운 거에 탐욕이 별로 없다. 전생에 무슨 무소유의 뭐 큰 스님이셨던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사사로운 거에 크게 탐욕이 없다라고 보여지고, 그래도 이분은 명예가 있어. 은근 상복이나 이런 거, 어렸을 때도 상도 많이 탔을 수도 있고 커서도 마찬가지고 이분은 상복도 있고 은근히. 아, 이분 운기는 쉬운 둘까지는 그냥 무난히 다 열려 있거든. 앞으로도 10년 이상은 그냥 무난히 열려 있어. 부동산 부자의 사주이기도 하고,
평탄하네요. 어.
뭐든지 이분은 물 흐르듯이 얽매는 거 싫어하고 그냥 물 흐르듯이 사는 걸 좋아하는 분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수행자의 사주 같아.
그렇게 평온, 어,
큰 욕심이 없으니 돈이 들어와도 거기에 대한 탐욕이나 지키고 싶어서 막 악착같이 일하는 마음도 별로 없고, 매사 모든 일에 자기가 타고난 끼와 재능으로 그걸 해나가면서 살고, 또 마음도 어질고, 그러니 이분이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져.
음, 네.
결혼은 아직 안 한 걸로 느껴지는데 했어?
아, 아직 안 했습니다.
이분은 43세 안 하시면은 아주 늦거나 혼자 가신다고 봐야 되겠다.
43이요?
얼마 안 남았네요.
내년 후년.
이분이요, 사실 그 결혼을 여쭤보려고 한 것도 맞지만, 참, 아까 만능인이라고 하셨잖아요. 가수, 배우, 기타리스트.
아, 그래?
네.
야, 이런 분이 너무 또 사는 거는 너무 어쩜 이렇게 착하고, 어?
근데 거의 어느 순간부터 주말 드라마에 많이 나와요. 인기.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네. 이분은
어, 알아.
지현우 씨.
이분 사주야?
네.
<gasps>
이분이 본명이 주형태 씨라서 제가 주형태.
어? 나 저도 몰라. <laughs>
네.
야, 근데 되게 착하네.
아, 그렇게 착해요?
어.
키도 엄청 크고 사실 멋있잖아요.
아니, 뭐, 유심히 보질 않아갖고. 근데, 아니, 근데, 와.
음. 안방 드라마, 이 주말 안방 드라마를 아주 자주 나오는 분이고 흥행도 시키시고
참, 이 사주가 반듯하고, 뭐, 저기 할 게 없다.
저 시집 가고 싶네요, 이분한테.
아니, 내가 사주 보면서 옛날에 전생에 무소유의 큰 스님이었나? <laughs> 도인이었나? 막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꼭 수행자 사주처럼 어떻게 사람이 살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누리고 가지고 가시는 분이 이렇게 심성이 이럴 수가 있나 싶다.
음, 참,
이런 분은 진짜 잘 돼야 돼.
음,
진짜로. 근데 잘 될 거야, 이분.
네. 그래서 결혼운을 이제 한번,
하, 우리가 10가지, 100가지 다 좋을 수는 없나 봐.
음,
지금 남자 나이로 41면 그렇게 뭐 늦은 건 아니야.
음,
그러니까 43 정도 돼서 못 가면 굉장히 많이 늦어지거나 독신으로 가기가 쉬우니까 43에 가셨으면 좋겠다.
네, 43살.
아우, 근데 이런 분이 장가 가서 마음 아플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좋은 여자 만나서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네.
어, 음.
그러면 진짜 그 누구야, 봉사도 많이 하면서 예쁘게 사시는 그 부부 있잖아. 그 무슨 혜영 씨인가.
아, 네네. 정혜영 씨랑,
그 남자분하고 되게 봉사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예쁘게 사시잖아.
네. 아, 이분 그런 느낌이구나.
나 진짜 그런 느낌이야.
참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응원 많이 해야 되겠다.
음,
사주가 너무 깨끗하고 좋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